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 알람은 띵동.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트로트를 사랑하는 싱글남 중년아찌입니다. 여러분, 약간 어두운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청정지역으로 알려졌던 하동이 코로나19 전염으로 물들이고 있다고 합니다. 어제 17일 날짜로 2명이 코로나 확진이 되었고요. 하동의 중학교 전원을 코로나 검사를 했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학원 강사 3명, 학생 4명 등 총 10명이 확진되었다고 윤상기 군수님이 오늘 오전 브리핑을 하였습니다. 가장 문제인 것은요, 학원 강사가 확진자가 나왔다는 것인데요. 학원을 다니는 학생들이 감염이 되고 학교로 옮겨져 크게 전염이 될 것을 우려해서 학생 전원을 모두 코로나 검사를 실시한다고 합니다. 이에 더 이상 전염되지 않도록 민관이 합동을 하여 작전을 펼치고 있다고 하는데요. 팬들 모두 정동원군과 가족들이 있는 곳이라서 걱정이 이만저만 아닌데요. 저로서도 굉장히 아쉽습니다. 구독자분들도 모두 알고 계시겠지만요. 제가 이번 주말에 우주총동원을 방문할 계획이었죠. 이번 행사는 우주총동원에 가보고 싶으신데 교통편이나 상황이 여의치 않아서 갈 수 없었던 분들을 제 차로 모시고 방문하는 이벤트였는데요. 이번 코로나 1.5단계 사회적 거리두기 격상과 하동군의 코로나 확산으로 인해서 무산된 것이 저도 무척이나 아쉽습니다. 취소된 내용은 제 커뮤니티를 통해서 이미 공지를 해드렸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행사를 적극적으로 기획해 주시고 예약까지 해주셨던 구독자 모든 분께도 죄송하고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합니다. 수많은 분들이 콘서트에 참여하실 때도 확진자 발생이 없었고 하동군의 우주 총동원을 수많은 분들이 방문하셨음에도 코로나로 인한 문제가 아직까지 없었는데요. 예상치 못하게 동원군과 같은 또래의 중학생들에게 이러한 전염이 발생했다는 것이 당황스럽기만 합니다. 다행히 우리 정동원군은 서울에서 생활을 하고 있으니 하동에서 전염될 일이 없지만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물론 수도권도 많은 확진자가 나오고 있으니 안심을 할 수가 없지만 동원군이 하동군 학원을 피할 수는 있어서 순간적으로 안도의 한숨은 나오더라고요.
이번 사태로 인해서 우주 총동원도 위험에 노출될 수 있는데요. 더구나 팬들이 수없이 돌아다니는 곳이라 마음을 놓을 수가 없습니다. 동원군 가족들이 당분간 영업을 중단할지 팬들이 많이 궁금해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도 동원군의 가족들과 본인의 안전을 위해서 당분간 우주총동원 방문을 자제하실 것이라 생각이 드는데요. 하동이 그토록 청정지역이라고 믿고 있었는데 동원군의 고향인 하동군이 코로나로 물들고 있다는 것이 매우 애석합니다. 저도 하동과 섬진강을 방문했을 때 정말 아름답고 평온한 곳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요. 이놈의 코로나 새끼는 잠잠해질 기색이 아주 보이질 않습니다. 이번 사태로 인해서 밤잠을 설쳐서인지 군수님의 브리핑 장면에서 군수님의 눈도 굉장히 충혈되어 있어 보였습니다. 건강 잘 챙기시고요. 부디 이번 사태를 잘 이겨내시리라고 믿어보겠습니다. 늘 응원을 하겠습니다. 서울에 있는 정동원군도 가족들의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닐 텐데요. 이번 사태를 잘 이겨내실 수 있도록 팬들의 많은 응원이 필요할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중년 아찌였습니다. 감사합니다.